I'm in the trap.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 Fuck, fucking with the lane. We ain't fucking with the
안녕하세요, 프로랜서티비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코스에서 좀 더 쉽게 탄도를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거리도 거리지만 탄도를 조절할 수 있으면 훨씬 더 코스에서 공략하는데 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지금처럼 겨울철에 바람이 좀 불고 어, 특히 앞바람일 경우에는 탄도가 높은 것보다 낮은 게 도움이 되겠죠. 일단 그래서 탄도를 낮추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어드레스가 굉장히 중요하세요. 내가 공위치를 중심으로 내 어드레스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스윙 결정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 어드레스 하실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 탄도를 낮추실 때는 티 높이는 살짝 낮게 꽂으신 다음에 내 공위치가 원래 왼발 쪽에 좀 치우쳤다면 조금 가운데 쪽으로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이때 내 손이 너무 나가 있지 않게 하세요. 내 스탠스가 이렇게 와 있다가 왼쪽으로 공 위치를 가운데 쪽으로 가져왔을 때 손이 이렇게 나가 있게 된다면 슬라이스가 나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손은 다시 배꼽 쪽으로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이때 기억하셔야 될 건 손이 친 거예요. 공을 가지고 왔을 때 손이 같이 나가 있지 않게 손을 배꼽 쪽으로 가지고 오기. 이때 너무 상체가 오른쪽으로 기울지 않게 해주시는 게 스윙 포인트예요. 내 상체가 공보다 오른쪽에 남아 있다면 공이 자연스럽게 뜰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체를 조금 더 원래 어드레스 때보다는 좀 세워주는 느낌, 바로 서 있는 느낌으로 해주시고, 자, 백스윙 때는요, 여러분, 백스윙 때는 손목 사용을 좀 줄이셔야 돼요. 내가 코킹이 많으면 많을수록 공의 스핀량을 높이기 때문에 백스윙 때 조금 더 손목이 뻣뻣한 느낌으로 와주셔야 공의 스핀량을 줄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의 스핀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공이 뜨게 돼 있거든요, 바람 따라서. 그래서 손목은 좀 더 손목 사용을 줄여준다. 손목 사용이 많으면 많을수록 많으면 많을수록 공이 뜨기 때문에 스핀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손목은 거의 쓰지 않는다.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아, 세 번째죠. 어드레스, 그 다음 손목 사용, 마지막 세 번째는 임팩트 포지션에서 내 상체가 굉장히 바닥을 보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내가 어, 탄도를 좀 더 높이고 싶을 때 반대로 이렇게 하늘을 보게 한다면 반대로 내가 느낌에 바닥으로 계속 숙이고 있는 느낌을 받아주셔야 돼요. 이때 피니시 때까지도 최대한 내 상체가 하늘을 보지 않고 계속 바닥을 보고 된다면 자연스럽게 탄도는 낮아지겠죠. 근데 이럴 때는요, 대부분 내리막 코스거나 앞바람이 심할 경우에 이렇게 스윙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드라이버뿐만 아니라 모든 채에 접목할 수 있기 때문에 바람이 불 때는 내 상체가 절대로 하늘을 보지 않게 한다. 최대한 바닥을 향할 수 있게 해주고 손목 사용을 줄이셔야 공의 스핀량을 줄이면서 낮은 탄도를 만드실 수가 있는 거죠. 반대로 내가 탄도를 좀 더 높여서 캐리 거리를 늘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에 반대로 하시면 되겠죠. 어드레스 때는 평소보다는 살짝 왼쪽에 놔주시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공 따라서 손이 나가 있지 않게 손은 배꼽 항상 기억해 주시고 상체는 평소보다 조금 더 기울기를 주시는 거예요. 내가 어드레스 때부터 올려치겠다는 이미지를 가지고 어드레스 하시는 거죠. 내가 상체가 이렇게 되어 있다면 다운 블로우로 맞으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평소에 찍혀 맞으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체크해 보세요. 내 골반 기울기 살짝 주어서 내가 왼쪽 얼굴이 약간 보여지는 느낌. 음, 어드레스 했을 때 고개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상체 전체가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어지는 느낌. 이 느낌으로 해주셔야 탄도를 자, 어, 이 어깨의 방향대로 이게 살짝 높게 만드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요. 손목은 어, 평소 쓰시는 만큼 쓰시되 약간 더 일찍 손목을 풀어주는 느낌이 필요합니다. 내가 손목을 너무 홀딩해서 내려오게 된다면 어, 헤드가 풀려 맞지 않고 너무 찍혀 맞는 느낌이 드시기 때문에 탄도를 만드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약간 뒤에서 손목을 좀 일찍 풀어서 일찍 풀어서 친다는 느낌으로 치셔야 좀 더 탄도를 만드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상체가 오른쪽에 남게 해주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상체가 왼쪽으로 이렇게 따라 나가게 되면 탄도를 만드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는 공보다 상체가 뒤에 있게 피니쉬를 하겠다라는 느낌으로 하셔야 자연스럽게 탄도를 만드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먼저 공을 살짝 낮추고 싶다. 란, 잠깐만요.
Ready.
자, 먼저 탄도를 살짝 낮추고 싶을 때는 티를 평소보다 살짝 낮춰주시고 평소보다는 살짝 가운데 쪽으로 공을 가지고 오시고 이때 손이 너무 나가 있지 않고 배꼽 위치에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평소보다는 손목을 좀 덜 쓰는 느낌, 너무 헤드가 넘어가지 않게 손목을 좀 더 홀딩하고 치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쳐주셔야 되는 거죠. 평소에 조금 이런 느낌으로 쳤다면, 이런 느낌으로 손목을 좀 썼다면 탄도를 낮게 만들고 싶을 때는 손목을 좀 안 쓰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상체가 하늘을 보지 않고 살짝 바닥을 봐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상체가 바닥을 봐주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평소보다는 조금 낮게 스윙이 가면서 탄도를 낮게 만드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캐리 거리는 뜰 때보다 좀 안 날 수밖에 없어요. 반대로 내가 공을 띄우고 싶으실 때는 공이 살짝 왼쪽, 내 상체는 오른쪽, 그다음에 뒤에서 좀 더 쳐준다는 이미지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티는 살짝 높여주시고 평소보다는 조금 높게 공 왼발, 상체가 뒤에 남아서 올려쳐주는 이미지로 해주셔야 평소보다는 공이 조금 더 뜨면서 공이 가시는 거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드레스를 좀 더 신경 써서 해주시면은 코스에서도 충분히 탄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쉽게 여러분들도 코스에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탄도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이건 드라이버뿐만 아니라 모든 채에 다 어, 적용이 되기 때문에 한번 연습해 보시고 코스에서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레슨티비였습니다. 안녕!